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에 이어서 수원에 있는 원천동 삼백오십 번지 상가주택 경매물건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물건도 지난번 물건과 동일하게 수원 삼성전자, 삼성전기 본사와 상당히 인접한 위치에 있는 상가주택 물건입니다. 이 물건의 경우 상당한 호재가 있는데요. 건물 바로 뒤에 지식산업센터가 현재 공사 중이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완공 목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 테라타워라는 지식산업센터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의 건물로 인근 주택 및 상가 임차 수요에 영향을 미칠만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 층 코너 자리가 현재 공실인지 창고인지 아무튼 정상적인 용도로 활용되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요. 뒤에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입주하면 카페, 부동산, 판매점 등 다양한 업종이 입점 가능한 입지로 생각이 됩니다. 건물 외곽을 보면서 대략적인 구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두 개 호실로 되어 있으며 한 개 호실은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고 코너에 위치한 백일 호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전부 주택으로 되어 있고 이백일 호부터 사백일 호까지 투룸의 구조로 되어 있고 이백이 호부터 사백이 호까지도 투룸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조금 다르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도면 및 세부적인 설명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기준 남쪽으로는 상가주택과 다가구주택이 밀집해 있고 북쪽으로는 지식산업센터와 회사 건물이 위치한 지역으로 주거와 일자리가 혼재된 지역입니다. 임대사업하기에는 더 없이 좋은 입지인 것 같습니다. 입지를 설명드리면 오늘 보는 주택을 기준으로 남쪽으로는 주거지역이 있고 북쪽으로는 이렇게 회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삼성전자 본사와 삼성전기 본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북쪽으로 세부적으로 보면 지식산업센터가 위치해 있고 이렇게 회사 이름이 많이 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상생협력 아카데미라는 글씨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물건지에서 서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이렇게 편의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생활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위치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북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하면 정면에 보이는 이 건물이 삼성전기 건물이고 이 건물은 삼성전자 건물입니다. 이렇듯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의 위치는 임대사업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의 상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백일 호 근린생활시설과 백이 호 근린생활시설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총 일곱 대 가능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현장에 다녀왔을 때는 이 도로변으로도 주차를 일부 해놓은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면으로 보면 요 끝에 뾰족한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는 사용할 수 없는 토지로 지금 현재 쓰레기를 버리는 재활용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동일한 구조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이 호실이 일 호 라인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 호실은 이 호 라인입니다. 일 호 라인부터 설명을 드리면 현관으로 들어가면 방 두 개가 위치해 있고 주방, 거실, 샤워실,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일 호 라인은 방 내부에도 화장실이 추가로 더 있었습니다. 주방 옆에 이 부분은 베란다로 예상이 되는데요. 세탁기나 뭐 이런 부분들을 놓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이 호 라인은 현관으로 들어가면 바로 방이 위치해 있고 주방 그리고 화장실이 주방 옆에 붙어 있습니다. 가장 큰 방은 거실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호 라인과 이 호 라인 전부 남쪽을 보고 있는 방향으로 앞에 있는 건물이 높아 햇볕이 잘 들어오는지는 확인은 하진 못했는데 사 층은 그래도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칠만 육천이백이십 번으로 소재지는 원천동 삼백오십 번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구십일 평이고 건물 면적은 약 백사십칠 평입니다. 임차인이 전세 보증금을 받지 못하여 경매 신청된 물건으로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감정가는 약 이십억 정도로 이 회차 최소 입찰 가격은 약 십사억 삼천만 원, 평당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건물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십육 년 오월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전부 소멸되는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으로 보면 만실인 상태이고 임차인은 전원 대항력 없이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는 물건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으로 보면 일 층에서도 월 이백만 원가량 월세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잠시 후 주변 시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근 실거래 시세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이억 이천만 원, 평당 이천이백십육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대지면적 오십오 평, 연면적 백삼십이 평, 사용승인일 이천십팔 년도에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물건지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이 있는 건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평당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대지면적 백이십칠 평, 연면적 삼백칠십이 평, 사용승인일 이천십칠 년도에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토지의 모양과 위치가 괜찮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거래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매매된 실거래 시세는 매매가격 삼십삼억, 평당 이천육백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지면적 백이십육 평, 연면적 삼백사십일 평으로 사용승인일은 이천십팔 년도의 상가주택입니다. 물건지 인근의 상가주택의 경우 평당 이천이백에서 이천구백만 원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회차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건물 금액은 약 사억 삼천만 원 정도이고 평당가 삼백만 원, 토지 금액은 구억 구천만 원 정도, 평당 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건물과 토지를 합한 평당가로 계산하면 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인근 거래되는 시세보다 확실히 경쟁력 있는 금액입니다.
입찰 금액만 잘 고려하여 낙찰을 받는다면 향후 매각 시 차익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물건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건지 인근의 투룸 월세 시세는 보증금 천만 원 기준으로 월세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층 상가의 경우 주변 상권으로 보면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사이로는 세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으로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 투룸 여섯 개 전부 월세 팔십만 원, 일 층 상가 두 개 호실 합하여 월세 백오십만 원에 세팅하였을 경우를 예상한 수익률입니다. 최저 입찰 가격으로 계산을 하였고 월세 시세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감정가 이십억 정도에서 대출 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면 대출 이율은 오 퍼센트로 계산을 했을 때 월 이자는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월세 수익은 월 육백삼십만 원으로 월 삼백삼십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부 월세를 맞추고 나면 최종 투입 자금은 오억 이천만 원 정도입니다. 수익률은 오 점 육 퍼센트이고 자기자본 수익률은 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수원시 대기업 인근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 어떻게 보셨나요? 건물 뒤편으로는 지식산업센터가 이천이십육 년 입주를 시작하여 주택의 수요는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현장 한번 둘러보시고 빠르게 입찰을 검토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